안녕하세요. 그림포차의 이모티콘 그리는 댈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 원래 움티를 하기로 했어요. 지난 시간에 멈티 출시작을 분석했잖아요. 그래서 움티를 이제 넘어갈까 했는데 구독자, 구독자님께서 멈티 포즈를 좀 다양하게 하고 워딩의 개성을 부여하는 방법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달라는 말씀이 있었어요. 그래서 요청 강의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 다음 영상이 이제 움티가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멈티의 포즈와 워딩이 지금 개성을 좀 부여하는 실습을 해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주제는 멈티 포즈 구성의 다양화겠죠. 멈티 포즈. 그러면 우리가 멈티 포즈에서 어떤 캐릭터를 잡으면 일단 이걸 잡을게요. 쉽게. 이런 캐릭터 제일 만만한, 좀 특이하게. 자, 이렇게 잡았고, 그러면 우리가 캐릭터 자체의 그런 다양화 변화를 줄 수 있는 방법하고 캐릭터 자체, 그리고 두 번째는 소품과 배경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기울이기. 기울이기가 뭐죠? 자, 이런 거죠. 얘가 이제, 그죠? 이 아이가 이렇게 기울인 거예요. 이제 기울인다는 건 뭐냐면 이제 이렇게 하면 이상하니까 여기서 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평범하게 서 있다기보다는 약간 기우뚱하게 이렇게 서 있으면 다른 느낌이 나잖아요. 여기서 이제 포즈가 좀 다양해지는 거죠. 다른 거에 비교가 좀 차별화가 되니까. 눕기. 다음은 눕기. 이거 엄청 많이 쓰죠. 살펴보세요. 눕기 이제 주로 이제 망했다 할 때 많이 쓰잖아요. 그죠? 대각선으로 서 있기도 한데 뭐 주로 뭐 이런 이런 때 많이 쓰잖아요. 이렇게 뭐 물이 이렇게 쭉 나오고 뭐 이런 표현도 많이 써요. 이모티콘에서 완전히 새로운 표현은 없어요. 거의 그런 거는 한두 개 생각하시면 훌륭하신 거고요. 나머지는 클리셰처럼 남들이 다 쓰는 표현이 있어요. 근데 그게 캐릭터가 달라지고 좀 더 과도하게 한다거나 좀 자-, 억제한다거나 자제한다거나 하면서 좀 컨셉에 맞게 맞춰 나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앉기도 많이 써요. 여러분 이제 초보자들이 앉기를 잘 안 쓰시는데 이제 간단하게 그리면 되거든요. 뭐 이렇게 해서 뭐 실망했다거나 하면 또 앉기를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뭐 그냥 쉴 때, 소파에 앉을 때 이럴 때 쓸 수 있고, 신날 때 이럴 때 점프를 많이 하잖아요. 화, 너무 화나거나 그러면 이제 점프를 하게 되잖아요, 우리가. 그죠? 자, 이런 거. 그리고 또 우리가 초보자들이 연습해야 될 거는, 아이고, 뒷모습이에요. 이제 약간 외면하거나 삐지거나 이러면 뒷모습이 보여요. 그냥 간단해요. 이렇게 해서 약간 눈을 여기다 그려주는 거예요. 끄트머리에다가. 그리고 이렇게 좀 귀여운 캐릭터는 엉덩이를 그려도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자제. 음, 이렇게 안 귀여우면 잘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뭐 그려줄 수 있어요. 여기에 이제 귀 같은 게 있으면 편하죠. 이제 귀가 이렇게 표현이 되니까, 그쵸? 어, 이런 식으로 뒷모습. 그리고 어, 캐릭터 자체에서 또 변화를 줄 수 있는 거는 확대예요. 이제 뭐 엄청 이런 거 있잖아요. 왜 막 이런 표정, 이렇게 놀랐을 때, 놀란 게 화난 것 같은데? 놀라게 바꿔볼까요? 눈을 땡그랗게 하면 노-, 놀란 게 되죠, 그죠? 이런 식으로. 입이 여전히 화났네? 자, 아무튼 이렇게, 또는 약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너무 이렇게 화면이면은 막 눈이 반짝여. 여기서 너무 노-, 너무 좋아가지고 하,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경우에도 왜 안 되니? 아, 네. 이런 경우에도 무서워. 자, 이런 경우에도 우리가 이제 멈티에 쓸 수 있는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확대도 많이 쓰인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확대까지 한번 실습을 쭉 해보세요. 자기 캐릭터로. 이 정도만 써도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 여, 기본 서 있는 것까지 해서 일곱 개잖아요. 요거를 섞기만 해도 여러분들은 다양한 포즈를 간, 갖는 캐릭터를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이제 소품과 아까 전에 배경이에요. 요거를 이제 또 잘 써야 되는데, 어, 흔히 쓰는 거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막 울어. 내가 우는데 비도 와. 얼마나 슬프겠어요. 더 짜증나잖아. 더, 응? 처량하잖아. 이런 거. 비 오는 거, 이런 게 배경이에요. 그리고 내가 막 거지야. 뭐 왕관이 아니에요. 이런 거, 누더기 그거. 이렇게 앉아있다. 앉아있는 표현을 약간 쓴다 했죠. 이렇게 앉아있는데 깡통을 이렇게 하면 동전이 이렇게 딱 들어와. 팔이 날려. 이런 거. 이게 지금 다 소품이에요. 소품. 그리고 여기 팔이 날린 건 배경이겠죠. 또는 제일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이런 거죠. 딱대 막 이랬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뭐 우리가 몽둥이를 뗄 수 있겠지만 너무 폭력적이니까 여기서는 보통은 이제 이런 뿅망치 같은 걸로 아주 신나는 달리는 포즈도 가능하죠. 이렇게 딱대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소품과 배경을 활용하면 좋다. 여기서 자세가 또 이제 포함이 되면은 자연스럽게 어, 다양하게 되고요. 또 소품을 이용하면 여러 가지 자세가 가능하잖아요. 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일단 어떤 캐릭터, 이미지의 어떤 개성과 구성의 다양화를 줄 수 있다. 이렇게 한 가지 짚고 넘어가고요. 다음은 네, 다음은 이제 워딩에 개성을 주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많을 거예요. 이 워딩에 개성 어떻게 주냐, 네, 짧게 뭐 안녕 이런 거에서 줄 수 있나? 어렵죠. 그런 건 어려워요. 그래서 조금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멈티의 워딩은 좀 길 수도 있다. 요거를 이해해 줘야 되고요. 만약에 캐릭터 자체가 개성이다 하는 경우에는 범용적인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캐릭터, 그러니까 외모에 방점이 찍히지 않는 컨셉 캐릭터들은 워딩에서 컨셉을 줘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실습을 해보냐, 우리가 이제 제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숙제예요. 숙제? 자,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이쪽이 성격이라 치고 이쪽이 워딩 대사 라고 치면, 우리가 이제 까칠한 사람이 있어요. 많아요. 까칠하고 좀 떽떽거리고 이런 캐릭터 좀 많고요. 소심한 캐릭터가 있고 긍정적 귀여운 캐릭터 있어요. 여기 이제 귀여움이 포함돼요. 긍정적인 거는 좀 까불 병맛이 포함되고요. 그래서 요 정도 세 개는 어, 워딩을 연습을 해보는 게 좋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안녕. 이랬을 때 까칠이는 어떻게 할까? 미안해 했을 때 각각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축하해도 그렇고요. 안 돼. 또 화가 나. 자, 이게 다 똑같이 산다. 어? 나 화, 까칠이도 나 화났어. 소심이도 화났어요. 긍정은 나 화났어? 이렇게 하고 그냥 뭐 대충 한다. 그러면 개성이 없잖아요. 그쵸? 여기서 고민을 좀 더 해야지만이 여러분이 워딩 개성을 주는 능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 긍정적인 캐릭터가 승인이 잘 나요. 사람들이 이제 부정적인 거는 많이 안 써요. 출시작들 잘 보세요. 긍정적인 게 대부분이니까 여기서 좀 더 다양화한, 여기서 두 개 정도씩 연습을 해보는 게 좋아요, 각각. 응? 그래서 안녕 하면 미안해. 어떤 거 저랑 같이 해볼까요? 어, 미안하다. 자, 까칠. 그러면 이런 거죠. 얘는 미안함 표현하잖아. 그러면은 미안하지만 자존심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뭐 이건 내가 미안. 흥 이렇게 할 수 있죠. 소심한 애는 왠지 좀 더 어, 어떻게 미안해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정말 미안하다고 막 이렇게 사죄할 수도 있고, 긍정, 긍정적인 캐릭터는 미안해요 할 수도 있지만 용서해 줄 것이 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긍정적이니까 우리 이제 덮고 넘어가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같은 표현이라도 성격에 맞춰서 워딩을 달리 연습해 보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요청강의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됐나 모르겠어요. 그래도 어, 예를 들면 우리가 안돼 라고 했을 때 좀 까분다. 복습을 최종적으로 해보면 우리가 이제 포즈, 첫 번째 뭐였죠? 포즈였죠. 자, 포즈에서 다양화를 시켜야 되니까 뭐 이런, 이런 표현을 했다고 칩시다. 자, 원래 아니, 이, 이등신으로 하죠. 이등신. 자, 이등신은 다 짧겠죠? 그리고 이렇게 X 안 된다는 표시를 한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만약에 이 다리가 이 모양이 아니고 서서 하면은 너무 평범하잖아요. 그죠? 맹꽁이를 해볼게요. 음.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뭐 색칠을 해야겠죠? 맹이 색깔로 해볼게요. 자, 그럼 배경은 뭐냐? 이제 배경. 배경은 이제 이런 게 배경이에요. 여기에 이렇게 쫙. 아, 너무 얇, 얇네. 다른 걸로 할게요. 음, 저희 이렇게. 그럼 배경이잖아요, 그죠? 안 된다 이런 표현 할 수 있고, 워딩으로 우리가 뭐 꿈도 꾸지 마, 절대 안 돼, 꽁이를 했어야 되거나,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전까지는 본 적이 없는 워딩과 배경과 포즈가 완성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요 지금 저하고 같이 알아봤던 거를 중점적으로 연습해 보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